만산의 만화방창할 때 그 꽃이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것은 한 가지 색깔만 쫙 뒤덮여서 이뻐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는 알록달록하게 진달래도 피고 산수유도 피고 개나리도 피고 이렇게 어우러질수록 참 보기가 좋지요. 지금 우리 산하는 그러한 아름다움을, 봄의 아름다움을 있는 힘껏 뽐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인간 세상에서도 요새 통합, 협치 이런 얘기가 점점 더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속에 우리가 조금 더 인간답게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않으면 안 되는 위험성이 도사리고 있다는 얘기, 이 얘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Channel 24K 하석용의 단도직입. 오늘은 요새 참 여기저기서 폭탄처럼 터지고 있는 언어, 통합과 협치, 이 얘기를 다시 좀 한번 좀 씹어야 되겠습니다. 참 아름답고 근사하게 들릴 수 있는 말이고, 앞에 동영상에서도 저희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아주 해탈한 현학적인 그러한 언어로 새겨지기 쉬운 그런 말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언어가 쏟아지고 있는 오늘 우리의 현상을 들여다보면 정말 이 언어는 안전한 언어냐, 안전핀이 제대로 꼽혀 있는 언어냐, 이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 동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통합이라는 언어는 하나의 사회 속에서 정말 필요할 때가 따로 있는 법입니다. 국가가 외적의 침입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경제적으로 퍽싹 망해버려갖고 도저히 국민들의 일치된 통합력이 동원되지 않고는 극복할 수 없을 때, 이런 때 통합이라는 언어가 필요하지요. 말하자면 우리는 6.25를 겪어봤고 세계 최하위 빈국의 경지를 겪어봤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통합을 해야 한다라는 필요를 실질적으로 심각하게 겪어봤고 그 과정을 이겨내고 그런 경험을, 역사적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통합에 대한 욕구, 이것이 더욱 간절할 수도 있지요. 더욱이 오늘에 와서 특정한 기반의 뿌리를 받고 있는 정치 세력들이 국민들을 의도적으로 두 조각으로 분열시켜 놓으면서 그로 인해서 사회 각계각층 각 분야에서 벌어지는 분열 현상으로 하여서 나라의 힘이 지극히 쇠해지는 이런 모습을 겪고 있는 현상을 보면서 통합과 협치를 생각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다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통합이라는 언어가 정말로 힘을 가지기 위해서는 사회 구성원 전체가 통합할 수 있는 명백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명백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일시적 혼란, 수습될 수 있는 일시적 혼란이라는 조건, 그 조건들을 가지고 있을 때, 그럴 때 통합이라는 말이 힘을 갖겠죠. 그런데 이 나라에 지금 그럴 수 있는, 통합할 수 있는 환경적 요소가 만들어져 있다고 봐야 합니까? 우리 채널에서 지난번에 호남이 바뀌어야 나라가 바뀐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이 속에도 우리가 넘어서 통합을 위해서 넘어서야 하는 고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이야기의 하나를 끄집어냈던 것이고요. 실제로 우리가 통합 못하는 이유, 권력의 이기주의, 대한민국 권력의 최상층부를 장악하고 있는 권력 집단들, 권력 엘리트 집단들, 이들이 과연 통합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걸 대한민국 국민 중에 몇 분이나 아, 그들은 통합할 수 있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미국의 의회나 어떤 유럽의 의회들 보면은 국가의 가장 중대한 핵심적 과제가 등장했을 때에는 그들은 여야에 상관없이 통합력을 보여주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봅니다. 근데 우리는 정말 그럴 수 있는 거냐? 우리는 정부건 국가건 법원이건 어디에서건 그들이 권력 엘리트로서 자신의 처신이나 행위를 결정하는 요소로 첫 번째 꼽는 요소가 국익이 아니고 공익이 아니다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나의 이익, 나의 위치의 보존, 내 권력의 강화, 그리고 나의 패거리의 위치, 내 패거리의 지속적인 존속 가능성, 그리고 그들의 권력의 강화, 이것을 늘 자신들의 사고와 행동의 결정 규범으로 삼고 있다는 것, 이거 우리 부인할 수 없이 수없이 목격하고 그 증거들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다 대고 통합하라. 글쎄요, 답이 없을 거 뻔히 알고 하는 이야기, 이거보다 무책임하고 이거보다 위선적인 그런 행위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더욱이 그들이 통합하지 못하는 이유로서 국익의 방향을 서로 정반대가 되는 쪽에서 국익의 방향을 설정하고 그쪽을 우겨대는 그런 상황. 말하자면 국가의 향방은 국가 전체주의적인 시각으로 결정돼야 한다라는 시각과, 국가 미래에 대한 향방은 국민 개개인의 권익을 기본으로 해서 그래서 전체적인 의견을 도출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방향.
또는 종북이면 어떻고 좌파면 어떻고 공산당이면 어떠냐, 통일만 되면 되지 민족이 라고 생각하는 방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어디까지나 자유민주 세력이 중심이 돼서 통일을 해야 한다, 그러한 방향 쪽에만 집착하고 있는 세력, 이 둘이 만날 수 없는 철도의 양 레일과 같은 이러한 관계, 이러한 이념적 분열, 이 속에서 통합을 무슨 수로 어떻게 해냅니까? 그거는 자리 나눠 먹기라는 얘기로밖에는 외형을 갖출 방법이 없죠. 지난번에도 걱정했습니다마는 호남에서 2명 들어왔으니까 영남에 2명 들어와야 되고, 남성이 몇 명 들어왔으니까 여성도 몇 명 섞어야 되고, 젊은이 몇 명 들어왔으니까 늙은이 몇 명 들어와야 되고, 그게 그러면 통합 되겠습니까? 우리가 통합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초를 쌓아나가는 작업부터 해야 될 겁니다. 어떻게? 이 정부가 새로 들어온 정부가 서면 이러한 과제들에 대한 사회적인 토론, 사회적인 담화, 이것들이 자유롭게 진행될 수 있는 마당을 마련해 줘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전체주의적인 국가를 만들어야 되는가? 아니면 개인 자유주의를 기본으로 한 국가라는 집단 구성을 모색해야 하는가? 우리는 과연 어떤 이념에 상관없는 통일을 지향할 것인가? 수용할 수 있는 이념에 기초한 통일을 지향해야 하는가? 이러한 논의가 자유롭게 전개되고 그 속에서 국민들의 정말 슬기로운 선택이 유도될 수 있는 그런 마당을 만들고 그 결과를 가지고 통합의 얘기를 해도 해야 할 것이다. 그만큼 통합을 얘기하기에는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많다는 것이요. 또한 통합이라는 언어가 가지는 무서움을 좀 이야기하고자 한다면 지구상에서 통합을 가장 강조하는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입니까? 지구상에서 통합을 강조하는 나라는 거의가 독재 국가들입니다. 위기의 상황이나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통합을 위한 필수적인 상황이 아닐 때 통합을 강조한다는 건 그건 독재자들이 하는 얘기죠. 내 말을 따르라 이겁니다. 내 말을 따르라. 그게 통합이죠. 사회가 사회주의라는 전체주의적인 시각으로 구성되어 한다는 그러한 이데올로기가 지배하게 되면 그러면 그 사회 전체를 통솔하기 위한 권력의 집중이 필요해지고 그렇게 집중된 권력은 반드시 통합을 외치게 되고 그렇게 통합을 외친 세력은 반드시 부패한다는 거지요. 우리는 그거를 우리 역사, 근현대사의 정치 역사 속에서 지난 5년 동안에도 충분히 경험을 했습니다.
그건 필연적인, 논리적으로 피해갈 수 없는 필연적인 과정이라고 이해할 겁니다. 전 세계에 널려있는 모든 사회주의 국가, 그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 통합의 리더십이고 부패의 현실이라는 거지요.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면서 이 통합의 논의를 진전을 해야 한다. 두 번째로 뭐 이렇게 저렇게 섞어서 협치의 세상을 만들자. 여러분 비빔밥 좋아하시죠? 비빔밥 참 이것저것 소재에 알맞게 집어넣어서 비벼 먹으면 그거보다 맛있는 음식 따로 찾기도 어려울 만하지요. 이제는 세계적인 음식의 반열에도 들어갑니다. 외국인들도 와서 한국의 음식 맨 나중에 가서 제일 맛있는 기억이 뭐냐? 비빔밥을 꼽는 사람들이 적지 않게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재료, 그거를 알맞은 비율로 아주 기술 있는 조리사가 섞어서 비빔밥을 만들면 정말 더없이 좋은 음식이 되지요. 그게 바로 협치입니다. 그런데 비빔밥을 잘 만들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세 가지가 적어도 필요하죠. 알맞은 재료, 좋은 재료가 있어야 하고, 그것을 섞는 비율을 잘 아는 조리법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세 번째, 그런 재료와 조리법을 정말로 생생하게 현실화시킬 수 있는 기술을 가진 조리사가 필요하죠. 셰프가 필요하지요. 이 세 가지가 있어야만 협치라는 건 된다. 그런데 이 사회에 우리는 정치라는, 그리고 행정이라는 이 비빔밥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죠? 어떤 그 재료를 어떻게 섞는 것이 최선인지에 대한 우리 사회는 지금 그 방안을 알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요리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조리사가 있습니까? 글쎄요, 윤석열 후보 뭐 음식에는 일가견이 있다고 그러고 여기저기 가서 이제 음식 얘기 많이 하고 솜씨를 보입디다마는, 글쎄요, 정치와 행정에 있어서의 비빔밥 만들기 조리라는 것은 주방에서 계란말이 잘 만드는 솜씨하고는 거리가 멀지요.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이 사회의 협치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우선 자기 자신이 꿈꾸는 이 사회의 바람직한 사회로의 전환, 그거를 위한 꿈을 분명하게 국민들 앞에 제시하고 그것을 이행할 수 있다라고 자신이 생각하는 재료들, 그런 인재들을 일단 모아서 그들을 가지고 멋진 비빔밥을 만드는 시도를 시작하는 게 중요하겠죠. 있지도 않은 재료 찾으려고 하고, 있지도 않은 조리법 가지고 있지도 않은 재주로 비빔밥을 만들겠다고 얘기하면 그건 먹을 수 없는 밥이 되기가 십상인 겁니다.
그것 또한 뭘로, 그게 제대로 비빔밥을 못 만들게 되면 뭐가 될까요? 그게 또 하나의 거래와 음습한 거래와 부패의 온상이 될 수 있지요. 우리는 지난 권력들이 그런 과정을 참 많이 보여줬다는 거 기억할 수 있습니다. 굳이 군사정부가 민간 세력하고 타협하기 위해서 이제 끌어들였던 그런 세력들뿐만 아니라 문민정부가 들어온 이후에도 우리는 그러한 이상한 비빔밥들을 여러 번 많이 맛을 봤었죠. 또 그 꿈을 꿉니까? 지금 이렇게 시대가 교체해야 되고 밀물썰물이 바뀌어야 할 때 이런 변곡점에서는 책임질 수 있는, 그리고 정말 자기 자신이 극도로 양심적이고 세련된 그런 조리사가 자기가 구할 수 있는 재료, 자기가 아는 비법 가지고 그러한 시도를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슨 하늘나라에나 있을 것 같은 그런 비법 가지고 그런 재료들 가지고 그런 위선적인 언어 속에 매달려서는 멋진 비빔밥은커녕 마지못해 배가 고파 먹는 이런 모래알 비빔밥도 못 만들어낼 수도 있다라는 사실 좀 진지하게 통찰하고 성찰해 주길 빕니다. 자신감을 갖기 바랍니다. 이런 위선적인 언어에 휘둘리고 그래서 뿌리 없는 사고를 연속하고 그것 때문에 사고의 정열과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그리고 책임감을 가지고 오로지 하나의 철두철미한 의지, 나는 나라를 위해서 일한다. 나는 국민을 위해서 일한다. 그것만이 나의 가치다라는 언어, 이 약속을 지키는 데 투철해 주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보조 기둥이 모자라고 끈이 모자라고 하더라도 큰 천막 하나를 세울 때 가운데 분명하게 단단하게 제대로 자리 잡고 세워진 중심 폴대 하나만 자리 잡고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천막은 펼쳐 보이고 지을 수 있는 법입니다. 비바람을 막을 수가 있겠지요. 그리고 나서 서서히 하나씩 경험을 누적한 거 가지고 좀 더 좋은 기둥, 좀 더 좋은 끈, 좀 더 좋은 천, 이것들로 하나씩 하나씩 집을 지어가려는 각오를 한다면 통합과 협치는 늦게 찾아올지언정 아름답게 찾아올 것이라는 것을 조언해 두고 싶습니다.